등장! 온 세상을 따뜻하게! 에이? 지식을 너와 공유. 약을 먹어야지.
병은 빨리 치료해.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 까다로운 상. 죄값을 치르거라. 단죄하노라. 다시 죄값을 치르거라.
반짝이는 순간! 어지러워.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지.
기다리는 것은 늘 당신에게. 잠시 조용히
이것이 바로 지혜.
시도하는 것 자체.
대감이 소홀했군요.
도망칠 곳은 없어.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이거 실례했군요.
죄값을 치르거라.
앞을 조심하세요. 죄송합니다.
심판의 시간이다.
짜잔! 온 세상을 따뜻하게! 손에 손잡고 지식을 너와
앞을 조심하세요.
약, 이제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병은 빨리 치.
죄송합니다.
무의미한 반항이군. 판결을 내리겠다. 단죄하노라. 심판의 시간.
진리는
분노의 바람! 늘 마주쳐!
두고 보자! 자, 갖고 가서
아니요.
불타올라라! 자, 총 공격을 시작하지!
속세를 내려볼지니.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에이? 약을 먹어야지. 응, 아이,
도망칠 곳은 없어.
커져라.
몸에 좋은 약은 쓴 법.
등장!
순순히 항복해. 판결을 내리겠다. 죗값을 치르거라. 단죄하노라.
하! 심판의 시간이다. 죗값을 치르거라.
날 찬송하렴. 온 세상을
전부 다 끄. 이것이 바로 지혜. 약을 먹어야지.
병을 빨리 치료해야 해.
무의미한 반항이군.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단죄하노라. 심판의 시간이다. 앗! 죗값을 치르거라. 심판의 시간이다.
등장! 내 이름으로 노래하리. 그만 때려.
손에 손.
약의 삼할은 독이란다. 목숨을 소중히 여기네.
도망칠 곳은 없어. 판결을 내리겠다. 죗값을 치르거라. 단죄하노라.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죗값을 치르거라. 단죄하노라. 심판의 시간이다.
이따가 조금 앞.
짜잔!
몸에 좋은 약은
순순히 항복해.
커져라.
음.
무의미한
후회도 늦었어. 진리는 돌고 총 공격을
속세를 내려볼지니. 흑차! 흑차! 눈을 마주쳐!
감히 날 도발해? 광풍의 기억!
아니요.
내가
분노의 바람! 흑! 아차!
후회도 늦었어.
난공이다. 이게 하늘의 이치.
진리는 돌고 이깟 상처 따위.
속세를 내려볼지니. 차! 흑! 흑! 차! 흑!
도망칠
등장! 반짝이는 순간!
기억했어. 우리 집에 놀러와.
어.
약을 먹어야지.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
순순히 항복해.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단죄하노라. 죗값을 치르거라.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죗값을 치르거라.
짜잔! 내 이름으로
커져라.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적. 시도하는 것 자체.
무의미한 반항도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단죄하노라. 하! 샤! 흑! 하! 하! 야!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곧 익숙해질 거야.
두고 보자. 자, 자, 후회도 늦었어. 불타올라라. 자! 광풍의 기억. 내가 못.
분노의 바람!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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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제 파악하더라!
감히 날 도발해? 자, 불타올라라.
하늘의 이치지.
이깟 상처 따위. 자, 갖고 가서.
아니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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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전력을 다해서.